트, 스, 쯔.
쯔츠스는요, 예, 단음모 이자를 만났을 때는요, 소실음이라고 해서 소리가 안 나요.
말을 하다 보면 내 혀끝이 윗니 뒤에 닿는 거죠. 그리고 리을은 유음이라고 하죠.
그리고 원래 음하고 똑같은
리을. 그다음에 입천장에 닿는 건 쯔, 쯔, 츠.
이게 넣었는지 안 넣었는지 이렇게 헷갈리지 않고 되게 헷갈리게 똑같은 소리가 나거든요.
즈, 츠, 츠.
그러니까 이 츠츠스와 이 츠츠스는 이를 만났을 때 단모음, 단음모 이를 만나면 전혀 소리가 변화가 없어요.
이 구강 내에 있는 조음점을 알아야지 이 모양의 위치를 이렇게 정확하게 알고 있잖아요.
이게 단음의 이 하나예요.
그러면 내가 정확한 발음을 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신경을 써서. 신경을 써야 돼요.
특별한 츠츠스, 권설음이 끝,
신경 안 쓰면 기억도 안 나니까. 자, 스타카토 배짜기 연습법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만나면 소리 변화가 없다.
어떻게 한다고 했죠?
특별하게 할게요.
스타카토는 한 음절씩 끊어서 하는 거야.
또 한 가지 끊어지는 게 이게 소리가 나와거든요.
어떻게? 배가 나온 상태에서 나가면서 아 하는 거죠. 숨을 채우고 아 배를 누르면서 다시 숨을 채우고 배를 누르면서 아.
그러면 G, T, C, E 뒤에 있잖아요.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리가 뒤에 단음모 이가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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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뒤에 절대로 G, T, C, E 뒤에 위 우가 없는 경우는 아예 없어요.
배짜기 연습, 배를 누르면서 계속 한번 5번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예요? 이거는 제가 말했잖아요.
자, 복식호흡 채우고 한 호흡으로 끝까지 쭉 짜보도록 할게요.
이 우자가 영어에는 없어요. 자판기에도 당연히
자, 배를 누르면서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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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거는 네,
자기 배를 누르면서 한번 해보세요.
이게 특별하게 그래서 T, T, E 뒤에 우가 올 때는 이거는 이거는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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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이만 이렇게 사실은 이다.
네.
우가 자판기 없으니까. 그래서 이거 하지만 발음은 변형이 없습니다.
낭독하기 전에 발성 연습하고 스타카토 발음하고 그리고 나서 책을 읽는 거죠.
그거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웅얼거리는 사람 있죠?
특별하게 오늘 두 번째 연습소는 경고의 두 가지, 세 가지 두 가지를 네.
웅얼거리는 사람 전달력이 떨어져요. 내가 전달력이 떨어진다 하시는 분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츠츠스하고 츠츠스 권설음, 평설음이 이를 만났을 때 단음모 이를 만났을 때 전혀 다른 변화가 없다.
발음 연습을 또박또박 해야죠. 아, 이, 우, 에, 오. 이 발음만 정확하게 해줘도 내가 어떻게 되는 거죠?
이게 첫 번째고요. 또 하나는 T, T, C, E 우가 오는 우가 오는 경우는 써두기만 우를 써주지 사실 입니다.
전달력을 정확하게 전달을 해줄 수 있는 거야. 이게 안 되잖아요. 그러면 곽티슈 있잖아. 여기서 이걸 하나 뽑아요. 뽑고 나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얘가 얼마나 매달려 있는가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타이핑을 배우는 목적이 목적 중에 하나가 타이핑하거나 문자를 보내는 게 있었잖아요.
30cm 정도 떨어뜨려 놓고 이 입으로 불어주는 거야.
그러면 내가 중국어 자판기를 깔았어요.
지금 이렇게 떨어져 있죠?
그럼 내가 타이핑할 때 위가 없다고 했는데 그러면 저는 자판기에서 뭘 입력해야지 이게 U자가 나올까요?
입으로 불어줍니다. 이 호흡이 계속 있어야 되겠죠. 그죠? 여기를 불면 안 되고 이렇게 아래가 휘날려야 되겠죠.
그래서
아래.
V자, 소문자 V자를 입력하면 이게 단음모
불었을 때. 여기다 하면 안 돼. 좀 떨어뜨려서.
들어가 나와요.
이렇게. 이내 대표님, 이 입을 이렇게 가까이 가면 안 되고 이 끝에를 대야지, 끝에를.
본인들이 만약 이 자리를 타이핑하는 입에 그러면 뭐를 입력하면 처럼 V자를 치면 그 발음이 나와요.
그래야지 이게 휘날리지. 손을 올리세요, 손을. 제 얼굴처럼 더 올려 더.
예를 들어서 여자 여할 여자 여할 때 하면 하고
그래 이게 나팔거리지. 여기서 하면은 얘만 떨어져. 그러니까 이렇게 좀 올려서
V자를 쳐주면 글자 여자 이 글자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펄럭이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더 올려서 해야겠죠.
본인들도
이게 오래 버틸수록 호흡이 길어지는 거예요.
이 중국어 다운 받으시면
자, 스타카토 발성은 어떻게 한다?
컴퓨터에 다운 받으시면 입력을 예를 들어서 여자 여자를 내가 타이핑을 하려고 하는데 뭐 입력할 수 없는 거예요.
짧게 끊어서 발음을 한다고 했죠. 그죠? 우리 기자만 한번 아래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가 없어요.
아래로 손 하나 들고 박자 맞춰야 되니까 한 글자씩 시작.
입력하면 좋을까요? 글자를 입력하면 요거
기, 니,
기, 리,
자 대신 글자 입력하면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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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리, 리, 피, 피,
편한
시, 이,
시,
이 조금
지, 치, 티, 티, 피, 피.
치, 키, 티, 피, 피.
네.
많은 분들이 저한테
스타카토 연습, 짧게 끊어서 발음 연습을 해주고요.
미리 알려드려요.
치조음 연습, 사소한, 사시미, 시옷을 발음할 때 어디에 닿는지 혀를 잘 보세요.
그래서 지금 두 번째 수업이고요. 두 번째 특징, T, G, C, E 뒤에 오는 호는 호가 아니고 의미다.
사사로운, 사사로이, 상상, 상습.
그리고 서술표만 옆에 써주지만 단음은 뒤로 읽는다.
혀 위치만 따라가면 발음이 정확하게 들립니다.
평서는 뒤에 단음모 이를 만났을 때 발음을 갖다가 그대로
자, 예, 레, 위에의 예는 에로도 발음을 해요. 계집할 때 여기 보면은 계집을 할 때
요게 병음의 두 가지 특징이
돼지,
어이로 발음을 하죠.
그러니까 요거 꼭
시계, 매별,
시계,
하시길 바랄게요.
혜택, 계시다, 연계, 개폐, 지혜, 에로도 발음을 한다는 거.
그래서 오늘 저희가 배울 때는 벌써 발음 왜냐하면 지금
그리고 자음을 첫 소리로 가지고 있는 음절의 의는 이로 발음을 합니다.
단음모 엄청 그런데 또 어떤 분들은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죠. 아니, 단음이 엄청 많은데 23개인데 여기 어떤 거는 다 단음모 변하기도 해요.
밀리리, 닝큼, 무니 이것을 의가 니로 그냥 발음이 되는 거죠.
네, 없는 거는 그런 단음이 게 없으니까 제가 여기다
띄어쓰기, 시어, 티어.
뛰어,
말씀드렸죠.
네.
여기 단음모는 단음모에 단어
그리고 단어의 첫 음절 위에 의는 이로 발음을 합니다.
여기 없는 거는 당연히
이로. 조사의 의는 에로 발음을 하죠.
그래서 단음모는 간단해요.
주의. 우리가 주의, 주의 집중 이렇게 말을 안 해요.
근데 아까 간단하지만 중요하냐면
뭐라고 해요?
주의 집중,
주의 집중.
병음의 두 가지 특징 배웠죠.
야, 협의, 협의하는 거.
제가 말한 대로 단음모
협의.
우리의
입력을 알면
그다음에 우리의, 우리의,
단음모가 제가 이런 말을
강의에,
강의가 아니라 강의에.
이게 저희 말이 맞는지 나중에 이게 통화를
강의에,
첫 음절 위에의 글자가 나오면 의를 무조건 이로 읽는다.
처음에 단어가 구나. 제가 파트 4개가 네 개로 나눠요.
자, 발음 연습은 매일 10분씩 하셨으면 좋겠고요.
첫 번째 파트를 잠시
자, 오늘 우리가 이제 낭독 독서를 내가 어떻게 운영하느냐 그 방법에 대해서 아는 거잖아요.
한번 이렇게 연습하고요.
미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자
미소 셀카, 미소 셀카.
조금 오늘 들어보는 내용들이 조금 이해가 안 된다.
웃는 모습 보니까 얼마나 이뻐. 아름답죠. 제가 오늘
저한테 요거 간단한 것 같지만 이게 이거를 보면 연습이 원리는 아는데 이게 발음하라 그러면 이제 입이 잘 안, 말을 잘 안 듣죠.
사진을 낮에 한번 봤거든요. 예전에 찍어놓은 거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습관이 안 되죠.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한자적으로 넘어가요.
없나? 이건가요?
파,
이거 아니고.
빠,
제 20년도에 했을 때의 모습,
빠,
푸,
저의 모습이 이랬거든요.
푸,
피, 피, 봐요.
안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우,
네, 안 보여요.
하,
카,
아, 이거 제가 캡처해가지고 텔레그램 톡방에 한번
후,
피, 후,
어디 갔어? 아, 이걸 하려니까 보내드릴게요.
마,
텔레그램 톡방에.
머, 머, 이것도 머,
이게 구글 미트는 할 때마다 창을 바꿔줘야 돼가지고 불편하네.
이 글자도 자주 쓰는 글자가 글자뿐이에요. 다른 글자도 비슷한 게 있는데 우리
네, 이러한 모습이었죠. 근데 지금은 많이 웃고 있죠. 우리 카메라를 한번 들어보세요.
일상생활에는 거의 그래서 많이 안 헷갈려요.
카메라. 카메라 하나 들어서 사진 한번 찍어서 올려줍니다.
미,
사진 한번 공유할게요.
예, 파,
내가 제일 싫어하는
호, 호, 푸,
사진, 우리 내일부터 미션입니다.
드, 드, 비, 디,
여기에 김영숙 대표님이 어디 있어?
하,
봐봐요. 저 몰라보잖아요. 그죠?
어, 어디 있는데?
트, 티, 티, 토,
<laughs>
줄무늬 티셔츠 입었네.
나, 너,
아, 아,
너,
자, 카메라 켜서 한번 찍어보도록
그러네.
루,
하겠습니다. 나의 모습.
라,
라, 르, 르, 리, 리, 루,
러, 어디지? 리, 루,
자, 카메라 찍어서 한번 보내보도록 할게요.
루,
다, 자, 트,
자,
우리가 웃는 게 중요해요.
쯔,
웃는 게.
찌,
찌,
항상 웃어야 돼.
쭈,
쭈, 차,
네, 한번 보내보세요.
츠,
여러분의 모습을
초.
시, 시,
찍으세요. 날마다 찍어서 톡방에 공유를 해주세요.
시, 다,
그리고 이 강의가 끝났을 때 5주차에